묘하게 빠져드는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의 묘묘쌤입니다. 자, 오늘 배워볼 표현은요. 네, 사진부터 먼저 보고 갈까요? 자, 바로 김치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자, 김치가 시었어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김치는 중국어로 뭐라고 하는지 혹시 아시나요? 네, 담그다 할 때 泡. 자, 그 다음 야채 또는 배추를 가리키는 이 菜를 써서 泡菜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자, 신맛을 가리키는 형용사 酸 뒤에 이 변화에 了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泡菜酸了. 다시 泡菜酸了. 네, 오늘의 단어 같이 볼 건데요. 저 따라서 두 번씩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 淡, 淡. 네, 맛을 가리키는 싱겁다라는 의미의 단어고요. 자, 다음 단어 变, 变. 네, 변하다라는 의미로 뒤에 형용사를 붙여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싱거워졌어요 라고 하려면요. 变淡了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우리 아까 만드셨던 것처럼 김치가 시었어요 할 때 시었어요는 네, 물론 酸了만 써주셔도 되지만 变 뒤에 붙여서 变酸了 라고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어려워졌어요 라고 하려면요. 变难了. 네, 편리해졌어요는요. 네, 便利가 아니죠. 方便을 써서 变方便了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 볼까요? 네, 看来,看来. 네, 보아하니라는 의미로 자, 회화에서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요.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아하니 저는 여러분들께서 남기신 댓글을 보고요. 보아하니 여러분들 실력이 아주 대단하신 것 같아요 라고 생각을 한 적이 있거든요. 자, 看来大家汉语说得非常好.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또 보아하니 여러분들 모두 열심히 공부를 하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할 때는요. 看来大家都认真学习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단어. 네, 泡菜汤,泡菜汤. 네, 泡菜는 김치였고요. 汤은 그렇죠. 국물 또는 찌개라는 뜻이니까 김치찌개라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회화로 넘어가 볼까요? A. 今年的泡菜. 자, 올해의 김치는 淡的已经变酸了. 네, 淡的. 자, 싱거운 정도가 已经 이미 变酸了. 네, 이미 시었을 정도야. 자, 이미 시었을 정도로 이제 싱겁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자, 이 的 같은 경우는요, 정도보 的는 동사 뒤에만 붙일 수 있다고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형용사 뒤에 붙여서 형용사의 정도도 보충 설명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문장 볼게요. 看来 보아하니 这一冬 네, 올 겨울. 그 다음 只能 단지 뭐뭐 할 수밖에 없겠네 라는 의미죠. 그 다음 喝泡菜汤了 네, 김치찌개를 먹을 수밖에 없겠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탕 또는 죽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吃를 쓰지 않고 喝라는 동사를 써주셔야 된다는 것도 챙기시면 좋겠죠. 자, 전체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A. 今年的泡菜淡的已经变酸了。B. 看来这一冬只能喝泡菜汤了。 네, 오늘의 숙제입니다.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음식이 참 많죠. 뭐 비빔밥, 삼계탕 등등. 자, 중국어로는 뭐라고 하는지 혹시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저랑은 下次再见.